차를 타고 오면서 그 생각을 해봤어요. 무슨 얘기를 할까? 여러분 혹시 그 얘기 들어보셨어요? 역사적으로 3대 프로페셔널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뭔지 아세요? 의료인, 그 다음에 종교인, 그 다음에 법조인. 이 법률을 다루는 사람. 네. 이거 괜찮은데요? 우리 한비야 선생님 괜찮았죠? <laughs> 여기 계시구나. 잘 계셨죠? 반갑습니다. 그래서 3대 프로페셔널이 있는데 이게 원래는 한 사람이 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재판을 하는 일, 병을 치료하는 일, 영혼의 문제를 치료하던 일. 이 세 가지를 한 사람이 했는데 이게 뭔지 아시죠? 무당. 무당이 하던 일이에요. 무당이 원시사회에서 최고의 권력자였죠. 근데 그게 이제 나눠지기 시작했습니다. 역시 이 3대 프로페셔널, 이건 정말 전문적 영역이라 그냥 기계가 대체할 수 없는 일인 거죠. 분명하게. 판단의 영역이 들어가니까. 오늘 아침에 제가 신문을 보니까 이런 게 있었어요. 또 우리 요새 주요한 의제가 백남기 씨 아닙니까? 근데 거기에도 우리 의료계가 괜히 끼어들어가지고 엮여 들어간 거죠. 뭐 일부러 그런 것 같지는 않고 어쩔 수 없이. 병사냐 외인사냐. 병사라고 썼기 때문에 약간 논란이 있는 것 같아요. 진단서 작성 원칙을 뭐 맞췄느냐 안 맞췄느냐, 지켰느냐 못 지켰느냐 꽤 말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전문적 영역이라 그런 거죠. 좀 어려운 일을 여러분들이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되게 젊은 세대들이고 그 중에서도 상당히 선택받은 분들이죠. 대체적으로 그래도 장래가 보장된 영역에 들어와 계셔서 아마 여러분 또래의 다른 사람들이 겪는 고통과는 좀 그래도 약간은 다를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똑같아요? 청년수당 안 받으면 큰일 나고 그럽니까? 그건 아니죠. 그래도 좀 나은 쪽에 그래서 전문 직종을 선택해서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그 전문가의 길을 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래서 그래도 좀 안정적인 분들이죠. 축하합니다. 어려운 길에 성공했으니까. 제가 시장이 된, 정치인이 된 이유가 사실 있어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맡게 될 일과 관계가 좀 있습니다. 제가 시민운동을 하다가, 저는 변호사인데, 저도 여러분과 같은 그 3대 프로페셔널 중에 하나예요. 지금 약간 길을 바꿨습니다만. 제가 변호사로, 소위 인권운동을 하는 변호사로, 또 시민운동을 하는 사람으로 열심히 사회활동하다가 어느 날, 아, 내가 정치를 해야 되겠다 라고 마음먹은 게 바로 여러분들의 일과 관련된 겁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공공의료 활동이었어요. 공공의료 확보 활동. 저는 그렇게 믿어요. 사람들의 삶을 우리 공동체가 최소한은 책임져 줘야 된다. 그 최소한에는 먹는 거, 자는 거, 입는 거, 의식주의 외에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까지 포함해서. 그런데 아주 우리 사회가 정말 재밌는 건데 보니까 의식주에 대해서는 최소한의 기초생활 보장제도 등등 보장을 해요. 그 다음에 건강한 사람이 더 건강해지기 위한 일에는 엄청나게 많은 투자를 합니다. 예를 들면 체육시설 많이 짓죠. 엄청나게 투자합니다.
성남시나 어딜 가도 체육관 다 짓고 체육시설 짓고 운영하는데 보통 큰 종합운동장 이런 체육시설 하나 운영하는데 연간 한 100억 이상 들거든요. 원래. 그냥 그만큼 적자죠, 쉽게 말하면. 투자하는 거예요. 시민들이 낸 세금으로. 공원. 성남에는 보면 중앙공원이라고 분당에 큰 공원인데 약 12만 7천 평 정도 됩니다. 분당 중심지에 있으니까 또 우리 집 앞에 있어요. 즉 제가 꽤 비싼 데 산다 그 뜻이죠. 그 12만 7천 평인데 땅값으로 치면 평당 1,000만 원만 쳐도 1조 2,700억이죠. 기회비용으로 따지면 엄청난 겁니다. 그걸 유지하고 있죠. 사람들 많이 안 써요. 가끔씩 뭐 걸어다니고 뭐 밤에 나와서 자전거 애들 데리고 타다 가고 맨날 한산해. 그런데 이것도 연간 운영비가 무려 한 30억 이상 듭니다. 왜냐하면 뭐 조경 관리해야 되고 시설 관리해야 되고 청소도 해야 되고 많이 들잖아요, 그죠? 수목 관리도 해야 되고 뭐 도로 포장도 해야 되고 나무도 다시 심어야 되고 뭐 등등등 한 30억 들어요. 산에 산책로 만들어 놓고 많이 만들죠. 근데 이런 것들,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보다 좀 더 건강하게, 건강을 잃지 않고 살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재정이 투자되는 거에 대해서 아무 반론이 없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건강을 해쳤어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서 살기 위한 비용은 각자 책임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공공이 투자하면 안 된다. 이런 묘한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결국은 의료를 꼭 무슨 상품을 생산해서 팔아먹는 민간 사업의 영역, 영리 활동의 영역으로 생각할 거냐, 아니면 사람들의 삶을 위한 최소한의 조건, 즉 공공서비스라고 생각할 거냐, 이 근본적인 생각 차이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은 이런 점에서 나하고는 좀 생각이 다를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 그건 상관이 없죠. 저는 정치라는 사람이고 시민운동하는 사람이고 저는 민주주의의 가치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니까요. 정말로 우리 사회 구성원 모두가 공평한 기회를 가지고 공정한 경쟁이 보장되는 가운데 인권이 보장되고 평화롭게 살아가는 사회. 그게 우리 대한민국 헌법 제1조가 정한 민주공화국의 가치거든요. 우리가 대한민국 정부를 수립하면서 온 국민 합의한 사실이에요. 헌법에 써놨죠. 그렇게. 딱 그 제일 중요하니까 1조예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같이 살아야 되는 나라다. 그 말이죠. 그런데 의료 영역에 관한 우리 사회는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기관 기준으로는, 의료기관 기준으로는 공공의료기관 수가 5.5% 정도밖에 안 된다. 뭐 병실수, 의료 병실수, 병실수로 하면 9.8%까지 떨어져, 계속 떨어지고 있죠. 그런데 이게 뭐 유럽은 말할 것도 없고, 뭐 유럽이 반드시 뭐 좋다는 뜻은 아닙니다. 유럽 말할 것도 없고, 미국이나 뭐 멕시코 등등 대부분의 나라들은 공공의료가 차지하는 비중이 한 30% 정도는 되죠. 30%대 정도는 되죠. 간간히. 근데 우리나라는 계속 10% 미만에서 계속 떨어지고 있죠. 이게 과연 옳은 거냐? 저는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성남에 제가 제 인생을 바꾸게 된 이유는 성남에 여러분들은 잘 기억하지 못할 거예요. 여러분의 선배가 일하던 성남병원, 인하병원 이 두 개의 병원이 있었습니다. 인하병원, 인하대학병원이죠. 이 두 개가 성남 당시 시민들 약 55만 명이 살던 성남시, 옛날 성남시, 본시가지에 두 개가 있었는데 이게 2001년에 동시에 폐업을 했습니다. 아니, 2003년이군요. 2003년 여름부터 두 개가 동시에 폐업을 했어요.
이용자가 연간 20만 명 이렇게 되는 병원이었죠. 이유는 뭐였냐면 장사가 안 된다 했어요. 다 일자리 잃었죠. 인하병원 폐업해버렸고 성남병원 문을 닫았어요. 거기서 일하던 의료진, 간호사 등등 거기 종사하던 사람들 수백 명 동시에 일자리를 다 잃었습니다. 그들이 일자리를 잃었지만 성남 시민들 입장에서는 가까이 진료받을, 특히 응급진료를 받을 곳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주민들 사이에 이런 운동이 생겨났습니다. 병원을 다시 만들어라. 그런데 장사가 안 되는데 병원을 누가 합니까? 필요하지만 개인이 절대 안 하죠. 우리가 시에서 그때 당시에 여러 노력을 했어요. 부지도 제공해 주겠다, 문 지원을 해주겠다, 온갖 약속을 다 했는데 한다고 검토하다가 안 하고, 한다고 검토하다가 안 하고, 다 안 해요. 왜? 남는 게 없으니까. 장기적으로는 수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주민들 사이에 그런 운동이 벌어졌습니다. 우리한테 필요하다. 시민들의 세금을 들여서라도 공공의료원을 만들자. 시립의료원. 첫 출발은 사실 해고된, 폐업을 해가지고 직장을 잃은 병원 노동자들이 시작했습니다. 병원 노동자들. 근데 거기에 시민들이 가세했죠. 아, 맞는 말이죠. 그리고 거기에 이재명도 가세했죠. 저는 당시에 시민운동을 하고 있던 사람인데, 그거 전해쯤에 정부의 나쁜 짓 하는 거 쫓아다니면서, 어쩌고저쩌고 비판하다가 저도 걸려가지고 우리 PD가 옆에서 전화하는 옆에서 같이 있다가 우리 사무실에서 그 PD가 어떤 정치인한테 전화를 했어요. 야, 내가 특수부 검사인데 나한테 다 풀어. 솔직히 풀면 다 봐줄게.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사람이 진짜 다 풀어버렸어요. 그리고 이거를 방송에 보도를 했는데 아무도 안 풀었어. 그게 추적 60분이었는데. 그래서 제가 야, 그거 뭐냐. 왜냐면 그 사람이 전화를 하다가 하필 전화가 저하고 다른 인터뷰를 할 때 우리 사무실에 전화가 왔어요. 사무실에 있을 때 핸드폰으로 전화한 거예요. 그 PD가 받은 거지. 예. 그래서 그 PD가 녹음한 거를 제가 도로 받아가지고 제가 기자회견을 했어요. 이런 녹음이 있다. 그랬더니 그때 사고가 났더라고요. 파크뷰 특혜 분양 사건이라고 인터넷 한번 쳐보세요. 그 일로 제가 구속됐습니다. 검사를 사칭해서 옆에 전화하고 있는데 왜 안 말리고 가만히 있었냐? 왜 도와줬냐? 방조. 도와준 걸로 해가지고 제가. 혹시 여러분들 보신 분 많을 거예요, 아마. 이재명의 전과 중에 하나 있는 거지. 아는 척해도 괜찮습니다. 예, 알아도 괜찮아. 다 알고 있는 거니까. 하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미 구속이 한번 됐다가 도로 나온 상태에서 아, 나도 정말 이게 세상이 이런가 하고 있는데 이 공공의료 설립운동을 제가 보고 아, 이게 진짜 맞는 말이다 라고 해서 다시 또 시작했어요. 이렇게 시작해서 제가 설립운동의 공동대표를 맡았죠. 맡아서 1년 동안 준비를 해가지고 주민발의 조례를 만들었는데 주민발의 아시죠? 조례는 시의원만 내지만 주민들 일정 수 이상이 서명하면 의안이 돼요. 그럼 의회에서 가결하면 통과가 됩니다. 물론 반대하면 부결되면 끝이죠. 의원들이 안 하니까 우리가 직접 발의운동을 한 1년 준비했어요. 그래서 의회에다 냈는데 47초 만에 상장합니다. 부결합니다. 두드리고 나가버리더라고요. 47초 만에. 거기에 방청했던 서명도 10만 명이 넘게 하고 그랬는데 방청했던 수십 명이 열을 받아요, 안 받아요? 예. 그 방청하던 사람들이 화가 나니까 막 소리 지르고 야, 저 두드리고 의원들 도망을 갔으니까 의원들 잡으러 가고 막 울고 우리가 1년 동안 했는데 저도 같이 울었어요. 거기서 너무 기가 막히고 화나고. <laughs> 제 인터넷 사진 중에 잉잉 우는 사진 하나 있습니다. 그 사진이 그 사진이야. 요새 우는 사진이 아니고. 근데 그 어떤 기자가 그걸 찍은 거예요. 예, 방청석에 앉아서 그냥 의원석에 앉아서 울고 있는 사진. 뭐 다 울었으니까. 너무 기가 막혀서. 온 시민이 원하는 거고 1년 동안 준비했고 10만 명이 서명한 거. 세상에. 47주 만에 날 챙겨 도망가고. 그런데 문제는 그 자리에서 회의장에 앉아서 운 게 특수공무집행방해입니다. 회의장 점거, 의회 회의장 점거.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 차불로 쫓아다니다가 뭐 이렇게 집기 위해 뛰어다니는 사람도 있었고, 사실은 그때 뛰어다니는 사람은 우리가 아니라 기자였는데, 설마 그 기자가 뛰어다니다 그랬다고 할 수가 없잖아요. 책상 기스 났다고 한 게 책상이 500만 원을 해요. 응? 그래서 견적서가 뭐 그때 1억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다 제가 공탁했어요. 왜냐하면 구속되게 생겼어. 그러다 나중에 <laughs> 돌려받긴 했지만. 하여튼 그 일 때문에 제가 구속되게 생겨서 두 번째 또 구속되게 생긴 거예요. 그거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이거 나중에 인생 사례 가다 보면 특히 대한민국 사회에서는 지금 꼭 필요한 겁니다. 1도 2부 3백이라고 있어. 못 들어봤구나. 오늘 강연료 내세요. 뭔 사고가 딱 나면 일단 도망을 간다. 두 번째, 일단 부인한다. 부인, 1도 도망가고, 두 번째 부인하고, 세 번째 뭐예요? 백을 쓴다. 그 아주 유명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되게 순박하시구나. 선량한 대한민국 국민. 좋습니다. 예. 근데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전에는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 그랬지만 제가 어떻게 합니까? 제가 지금 그렇게 생겼는데 일단 그래서 도망갔죠. 도망간 다음에 열심히 백을 썼죠. 제가 사회운동선 동기들한테 백을 썼어요. 니네들 때문에 내가 사회운동한다고 내가 판검사 안 하고 니들이 날 꼬셨지 않냐. 어? 나 그 판검사 있으면 지금 내가 잡아넣는 입장에 있을 텐데 <laughs> 지금 시골 논들길 다니다 흙 묻어가지고 내가 지금 잡히게 생겼다. 니들이 어떻게 좀 해라. 그러니까 백도 좀 쓰고. 그러고 이제 교회 지하실에 숨어 있었어요. 교회 지하실에 숨어서 교회 한 평짜리 지하실에 숨어서 기도하고 뭐 잤지 사실. <laughs> 그리고 거기서 이제 도망다니는 거니까 아무도 못 만나잖아요. 그래서 뭐 이런 제3자 명의 전화기, 컴퓨터 이런 거 가지고 막 열심히 작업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보건의료 노조 운동하시는 그 날 꼬신 선배, 저는 주로 인생은 어떻게 남을 꼬셔가지고 이렇게 접목하는 경향이 많아요. 이 판검사 할 건데 나보고 운동하라고 어떤 선배 꼬셔가지고 다 이 길로 들어왔다고 고생했죠. 그것도 사실은 그 선배가 야 이거 중요한 일이다. 그래서 그래요? 뭐 해야죠. 그래 했는데 주변에 있으니까 불쌍했던가 봐요. 지금도 있어. 와가지고 저녁 때 초밥을 하나 이렇게 사들고 왔더라고. 불쌍한데 이거 좀 먹어라. 그래서 둘이서 앉아가지고 몰래 지하 기도방에서 먹다가 야, 억울하다 이거 진짜 우리가 이거 아무리 해도 안 되고 이거 어떡하냐. 그래서 막 둘이서 울었어요. 울다가 그냥 우리가 시장하자. 그랬다 마음 먹었어요.
우리가 밖에서 이렇게 맨날 뭐 수만 명, 수십만 명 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으니 그냥 우리가 시장을 하자. 그냥 시장을 해서 우리가 직접 하자. 이렇게 마음먹어가지고 그날 2004년 3월 28일 오후 5시 그때 딱 결정했어요. 그래, 시장을 해서 내가 이걸 짓고 만다. 그거 해가지고 그때부터 준비해서 2006년에 나왔다 떨어지고 2010년에 나와서 당선된 다음에 2013년 11월 착공해서 내년에 완공합니다. 성남시립의료원. 이것 때문에 이제 말이 많죠. 예를 들면 진주의료원 우리 홍준표 경남지사는 폐지했잖아요. 그죠? 의견은 다를 수 있어요. 그런데 저는 짓고 있었죠. 짓고 있어서 이게 논쟁이 좀 됐는데 저는 그 점은 분명합니다. 이 공공의료라고 하는 게 모든 민영의료를 대체할 필요는 없지만 적정한 영역의 공공의료가 반드시 필요하다. 즉 쉽게 말하면 돈벌이 안 되는 것. 돈벌이 안 되는 거. 그거 누가 할 겁니까? 지금 실제 문제죠. 여러분들 다 위험하지 않는 거 하려고 그러죠? 산부인과 안 하고 피부과, 흉부외과 이런 거 안 한다면서요? 응? 피부과, 성형외과 뭐 이런 거 주로 왜냐 안전하고 위험하고 그런 거 안 하려고 그러잖아. 그런 걸 선택하지 않는 개인이 나쁜 거예요? 그거 아니죠. 그런 선택이 불가피하게 만든 시스템. 그런 거를 보완하고 문제를 해소하라고 우리가 세금 내고 권력을 맡겨놨는데 그 세금과 권력을 행사하는 행정당국과 정치, 정부가 그 몫을 제대로 보장을 못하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잖아요. 결국 누가 피해봅니까? 온 국민이 피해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고쳐야 된다. 그래서 공공의료 영역이라고 하는 거를 최대로 많이 할 건 없지만 적정한 선의 공공의료가 꼭 필요한 거죠. 그리고 저는 생각 자체를 의료란 공공서비스다. 이 생각을 좀 할 필요가 있는 거죠. 여러분이 존경에 맞지 않는 무슨 포크라테스인가? 성이 희씨인가요? 그분이 하신 말씀도 뭐 그런 얘기 아니에요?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일이 아니다. 고도의 도덕성과 사명감을 가지고 하는 일이다. 그분이 말씀하신 거 아닙니까? 희 선생께서? 응? 근데 우리 사회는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최근에는 좀 심하게 무슨 원격 진료니 의료 민영화 뭐 이렇게 가지고 영리법이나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을 상대로 돈벌이를 하게 지금 개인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양심이 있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기업이라고 하는 물적 조직의 개인을 상대로 건강을 담보로 돈벌이를 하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실제로는 건강 증진을 위해서 진료를 하지 않고 결국 그건 하나의 수단이 되고 오로지 돈벌이를 목적으로 사람을 대상화하는 일이 벌어지죠. 그렇게 되면 되겠습니까? 모르겠어요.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죠? 별로 대답을 안 하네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이거를 의료인은 아까 얘기한 대로 이 3대 프로페셔널은 누구도 대체할 수 없다. 대체할 수 없기 때문에 존중해야 된다. 존중이라고 하는 게 말만이 아니라 제도로도 예우로도 보수로도 보상으로도 적정한 존경과 존중을 해줘야 되는 거죠. 네 혼자 알아서 잘 먹고 잘 살아. 이러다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제가 보면 개원의 중에 폐업하는 사람 엄청나게 많은 걸 알아요? 상당히 많이 폐업을 합니다. 이거 왜 그럴까요? 우리 사회의 의료 인력이 남아서 그렇습니까?
집중돼서 생긴 문제죠. 집중돼서. 우리 사회의 집중의 문제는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모든 영역에 지나치게 집중되고 있습니다. 국가 전체적으로도 보면 경제적 영역에서는 소수의 재벌도 아니고 재벌가에게, 소수의 재벌가가 재벌 기업들을 지배하죠. 5%도 안 돼 지분 가진 게. 심지어 모 호텔은 지분이 0%인데 100% 지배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 소수의 대기업들이 중소기업 대다수를 지배하고 있죠. 각각의 영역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면 의료계도 비슷할 겁니다. 이제 점점 이 집중화가 심해돼가지고 기업화된, 조직화된 자금력을 가지고 있는 소수에게 대부분이 아마 고용되거나 흡수될 겁니다. 그리고 독자적 영역들은 다 사라질 거예요. 근데 이거를 아주 심하게 격화시킨 게 바로 원격진료, 의료민영화, 영리법이나 이런 거겠죠. 저는 이런 집중을 막는 게 국가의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국가는 뭐예요? 국가는 사람과 독립돼서 존재하는 지배기구입니까? 아니죠. 국가란 국민의 안전과 국민의 복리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도구예요. 우리 헌법에 그걸 써놨어요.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나라의 주인은 국민이다. 나라의 주인이 국가가 아니고 국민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사회는 구성원들이 많잖아요. 그 사람들의 욕망은 끝이 없어요. 이 사람들의 욕망을 비난하면 안 됩니다. 각각의 개인들은 자신이 높은 지위를 차지하기 위해서, 좀 더 많이 갖기 위해서, 좀 더 많은 영향력을 갖기 위해서 질주하는 거예요. 그게 인간이지. 그거 하지 말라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거 나쁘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문제는 각각이 개인이 가진 그 욕망을 적절히 조정하고 통제하는 역할을 누군가가 해줘야 되는 거죠. 그게 누구예요? 그게 바로 정치와 행정이죠. 정치와 행정. 역사적으로도 보면 이 사회가 소수가 막 많이 가지려고 하는 욕심이 있어요. 근데 다수가 힘이 약하니까 뺏길 가능성이 많아요. 그거를 정치와 행정이 적절하게 억압해서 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그럼 법으로도 할 수 있고 명령으로도 할 수 있고 권력으로도 할 수 있는 일이죠. 아, 그만, 좀 그만 가져. 그만 뺏어. 아니야, 이 정도 됐어. 아, 여기 힘 없어. 아니, 그만 좀 이렇게, 아이고, 좀 도와줘. 억강부약. 세고 많이 가진 데를 조금 절제시키고 힘없고 덜 가진 사람을 좀 부양해서 부축해서 같이 살아가게 하면 그 사회가 잘 살았어요. 그런데 이게 어느 순간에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이 통제를 담당하고 있는 권력이, 즉 관료든 정치든 왕권이든 상관없어요. 어쨌든 이 사회적 권력을 가진 집단이 자기도 욕심을 내기 시작합니다. 어느 순간에. 자기가 욕심을 내가지고 나도 좀 먹고 힘센 사람하고 붙어야 먹을 게 많죠. 힘센 사람이 99석 가진 사람이 있어요. 근데 100석을 채우고 싶어.
100석을 채우고 싶은데 다른 사람은 한 대씩 가지고 있어요. 한 대씩. 혹시 되석 이거 모르는 거 아니죠? 알겠지 설마? 열 대가 한 마리고 10마리 한 석이야. 옛날 도량형도 좀 알아놓으면 좋죠. 무식하다는 소리 안 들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한 대박씩 가지고 있는 집이 쫙 있는데 거기에 다 뺏어가지고 너 반 대박만 나고 반 대박 다 내놔. 뺏어가지고 100석을 채우면 그 100석을 채운 중에서 반은 한 석을 더 채웠으니까 그중에 절반은 또 자기가 먹고, 이런 부정부패의 시기가 옵니다. 그러면 그 사회가 드디어 망하기 시작해요. 망하기 시작해요. 역사적으로 원래 그래 망했어요. 기회와 자원이 유한한데 그 기회와 자원을 특정 소수가 과하게 독점하기 시작하면 두 가지 문제가 동시에 일어납니다. 그 사회가 가진 기회와 자원이 제 효율을 발휘하지 못하게 돼요. 그리고 그 사회 전체적으로도 생산력, 발전 잠재력이 떨어지는 거죠. 더하기 그 사회 구성원 다수가 기회와 자원을 잃기 때문에 희망이 사라지죠. 그럼 열정이 없어집니다. 재미가 없어, 세상 사는 재미가. 그러면 열심히 안 살아. 그냥 아예 됐어, 될 대로 되라. 케세라 세라. 이렇게 되는 거죠. 케세라 세라를 모르는 거나. 내모른다 이거야. 이렇게 되면 그 사회가 망하는 거죠. 그래서 그 사회에 위기가 옵니다. 야, 큰일 났다 이거. 생산력도 떨어지고 사람들은 불평불만에 심하면 이제 폭동이 일어나가지고 체제가 뒤집히게 생겼어요. 그때 두 가지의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엄청난 에너지를 들여가지고 이 기득권자의 과도한 욕망, 과도한 욕심, 과도한 지배, 과도한 소유를 억제시킵니다. 근데 엄청나게 어렵겠죠. 가진 걸 누가 내놓으려고 하겠어요. 그러나 그거를 그 엄청난 기득권의 저항을 깨고 또는 뚫고 이겨서 자원과 기회가 좀 더 공평한 세상을 만들면 그 사회가 다시 흥하기 시작합니다. 역대 왕조가 다 그랬죠. 그런데 이게 실패하면 종국적으로 어떤 상황이 오느냐? 체제 변환이 오죠. 폭력적인 방법으로 뒤집어집니다. 새로운 왕조가 생기죠. 그런데 그 체제 변혁이라고 하는 건 엄청난 희생을 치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 가급적이면 그 안에서 개혁을 해서 공평한 세상을 어쨌든 좀 만들어 나가야 되는 거죠. 우리 사회가 지금 비슷한 상황에 와 있고 우리 청년 세대가 처한 환경이 딱 지금 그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래도 조금 나은 상황인 건 맞아요. 그래도 여러분 아마 엄청 불안할 겁니다. 전에는 의대 입학하는 걸로 대개 평탄한 일생이 보장됐어요. 그죠? 아니에요? 뭐 전에 몰랐구나. 인생이 원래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면 편해요. 뭐 원래 그렇지 뭐 이렇게 생각하면 편해요. 저는 실제로 그랬죠. 안정적인 사회였으니까. 과도하게 집중되지 않았으니까. 기회가 많은 사람한테 분산돼 있었으니까. 그래서 다수가 큰 무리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여러분 앞으로 더 험악한 세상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독점의 시대, 불평등의 시대. 여러분들은 사회 전체에서 보면 상당히 좀 우월한 입장에 처해 있는 게 분명하지만 그 사회 안에서도 여러분들은 또다시 소수에게 억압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그럼 어쩌자는 말이냐? 어쩌자는 거냐? 그래서 저는 우리 사회가 공정하고 공평한 사회로 턴을 좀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럴 때가 됐다.
다 됐네요. 제가 정리 조금만 하고 여러분들 질문을 받을 텐데요. 질문은 뭐 자유롭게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제가 곤란한 질문도 괜찮아요. 뭐든지 상관없고. 그래서 이 세상이 저는 세기적 변화의 시기에 맞닥뜨렸다고 봐요. 세기적 변화 뭐냐? 이 아까 말씀드렸던 지나친 집중, 지나친 불평등 이런 문제들 때문에 전 세계의 다수 대중들이 드디어 도저히 못 견디겠다 이런 상황에 왔습니다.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소위 신자유주의 세계화가 너무 심해져서 국제적 경쟁력을 가지는 초국적 기업이나 특정한 소수는 엄청난 부와 기회를 지금 누리고 있어요. 그 반면에 세상이 가지고 있는 기회와 자원이란 일정한 거니까 그 반면에 다수의 대중들은 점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거는 후진국, 선진국 따질 것 없이 오히려 선진국이 더 심하기도 해요. 왜냐하면 전 세계적으로 자본은 자유롭게 이동하다 보니까 일자리가 해외로 자꾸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영국 이런 데가 점점점 노동자들이 어려워지는 거예요. 초국적 기업들은 엄청난 기회를 누리지만 대다수의 노동자들은 오히려 일자리를 잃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생긴 현상이 뭐냐면 최근에 미국 대선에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예상하지 못한 사람이 갑자기 뭐 민주당 후보가 될 뻔하기도 했고 공화당 후보는 전혀 생각지도 못한 사람이 공화당을 잡아먹어버렸죠. 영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영국도 정치계는 전부 다 EU에서 탈퇴하면 안 된다. 이게 EU가 우리 가입해 있는 게 이 국가적 엄청난 이익이다. 다 반대했어요. 탈퇴 안 돼. 그런데 대중들이 정치권의 생각과는 아무 관계없이 반대로 탈퇴 결정해버렸어요. 이유는 뭐냐면 아니 EU에 남아있는 게 영국 국가에는 도움이 될지 몰라도 영국의 소수 기득권자한테는 도움이 될지 몰라도 우리한테는 점점 일자리 나빠지고 점점 이민, 난민 막 들어와가지고 우리 일자리 잠식하는데 자본은 일자리 해외로 나가고 노동자는 자꾸 들어오고 우리 살기 어려워지는데 EU 차라리 탈퇴하고 막자 이렇게 된 거죠. 이게 대한민국 사회에도 곧 넘어올 수 있습니다. 이게 전에는 대중들이, 우리 국민 대중들이 정치인들에게 조종당해 왔어요. 모범답안 몇 개 주면, 이렇게 선택지 몇 개 주면 싫지만 그것을 어쩔 수 없이 선택했어요. 아우, 맨날 욕하면서 뭐 저것들이 저런 게 다 있어요. 아유, 아우 미워. 일부는 나 안 해, 안 해. 아유, 너끼리 마음대로 해. 그냥 무관심. 대부분은 제일 덜 나쁜 놈 찍자. 뭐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화나요. 정치와 대중이 괴리돼 있어서. 정치 어쩔 수 없이 언제나 대중들은 동원당했는데 이제는 상황이 바뀌어버렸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냐? 견디기 어려울 만큼 상황이 나빠졌어요. 전에 비해서. 개인적인 절대적 삶은 조금 좋아진 건 사실인데 상대적으로 너무 나빠진 거예요. 사람은 상대적인 게 중요합니다. 내가 쌀밥을 먹어도 다른 사람들이 훨씬 더 좋은 걸 먹으면 화가 나. 근데 내가 라면을 먹어도 다른 사람이 밥을 굶고 있으면 뿌듯해. 이게 상대적인 거거든요. 그래서 대중들이 느끼는 상대적 박탈감, 상대적 불평등 이런 게 심해졌죠. 두 번째는 대중들끼리 서로 교감할 수 있게 됐어요. 대중들끼리 횡적 연대가 가능하게 됐습니다. 즉 국민들끼리. 요새 뭐예요? 여러분들 신문 봅니까? 안 보죠? 뭐 봐요? 스마트폰 보겠지. 내가 지금 뭘 얘기해도 저 인간 저거 맞는 말 하나 지금 몰래 찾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맞는 태도죠. 다 검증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제도권에서 주어지는 정보에 의해서 휘둘리지 않아요. 이제는 자기들끼리 정보를 만들고 생산하고 이걸 또 전파하고 의견 교류하고 우리의 모두의 공통된 주장을 이렇게 내세우게 돼요. 이런 객관적 조건이 갖춰진 데다가 주관적으로 되게 어려움을 느껴요. 그래서 정치가 국민을 지배하는, 조종하는 단계가 아니라 이 역관계가 이제 역전되기 시작합니다. 서서히. 그래서 국민이 정치를 조정하는, 휘두르는 상태까지 온 거죠. 그거를 정확하게 파고든 사람이 바로 샌더스와 그 무지 욕 잘하는 사람 트럼프. 그 사람 욕 다 계산하고 한 거예요. 무식해서 한 게 아니에요. 정확하게 백인 박탈감을 느끼는 백인 노동자들의 정서에 부합하는 말을 만들어서 찌른 거죠. 지지를 획득하기 위해서. 다 연구해서 한 거죠. 그래서 이제는 그 흐름을 잡은 사람이, 그 잡은 세력이 기존의 정치 세력을 정복하는 상황이 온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 사회도 곧 그런 사회가 될 거라고 봅니다. 여러분들의 역할도 중요해요. 난 여러분들이, 저는 기득권자라고 생각 안 하면 좋겠어요. 전체로 보면 기득권 그룹에 가까이 있는 거 맞아요. 그러나 그 안에도 역시 여러분들의 거의 대다수는 아마 엄청난 박탈감을 느끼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상태로 가면. 우리 성남시립의료원 내년 빠르면 우리 원장님도 오셨는데, 우리 원장님, 제가 전국에서 제일 우수한 공공의료 담당하는 우리 원장님을 제가 뽑았거든요. 원장님, 손 한번. <laughs> 인천의료원장 하시는 조승현 원장이세요. 우리 공공의료 관심 많으신 분들인데 여러분들도 성남에 우리 공공의료 현장에 관심 있으면 꼭 오십시오. 좋은 생각 가진 분들, 그야말로 내가 인류를 위해서, 사람을 위해서 내 삶을 바치겠다. 이래 우리 희 선생의 전설을 정말로 지키고 그러고 싶은 분들, 지금까지 공공의료 하면은 어디 시골에 구질구질한데 옛날 그 2층짜리 꾀지지한 시립병원 이런 데서 월급도 찔끔밖에 안 주고 손님이라고 정말 의료인 대접도 안 받는 이런 사람들만 들락거리고 이런 데 아니고 우리 성남시립의료원은 전국 최고 수준의 시설과 대우 또 보상을 해줄 것입니다. 정말 열심히 자기 인생을 바칠 만한 곳으로 우리가 만들려고 하니까 성남의료원에도 지원 많이 해주세요. 네, 제 얘기는 여기서 마치고 질문 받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